갑자기 날씨가 엄청 좋아요. 짜란. <laughs> 남편이랑 먹으려고 집 앞에 편의점 갔다가 들어가는 길이에요. 저희가 커피를 좋아해서 지인분께서 커피를 선물로 주셨어요. 짜란. 이름이 뭐였지? 로스팅 타이거. 저는 이거랑 오빠는 뭐 먹어? 여기서? 이거? <laughs> 이거 먹어볼 거예요. 캔디야, 그거 짱아 계단이잖아.
나도 힘들다.
강아지 둘을 데리고 나와서 벌써 힘들어.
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쫄보 짱아는 품에 안겨있고 저 알 수 없는 애는 막 돌아다니고.
이제 나 갔다 올게.
아이, 기다려!
알았어, 같이 가자. 그냥 소리 없이 여기 와 있는 거야? 그지? 우리 춤추러 가자.
어디 간대?
이거를 불러놓고 씹으면 이렇게 하라고. 야, 이거 많은데. 아니, 속껍질이라 그랬지. 고등 사이가.
대신에 그 은은한 그 비릿한 부분이 있어서 약간 그 요구르트 드실 때나.
여기서 올라가는 거야?
응. 그러니까 두 개 중에 내가 분홍색으로 해달라 그랬거든.
응. 어.
어떤 거로 가져갈까?
예쁘지? <laughs> 예쁘지?
응. 그렇지.
아, 아, 이렇게 펼치는 거구나. 향 너무 좋아. 딸기야, 그치?
음.
아, 이게 다 펼쳐지는 건 아니구나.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이렇게. 잠깐. 조심, 조심. 와, 예쁘다. 고마워. <laughs> 이걸 어떻게 잘라? 아까워서. 내가 볼게. 방충망 없었으면 어쩔 뻔.
근데 얘 둘기예요? 둘기인가? 뭐 이렇게 궁금하다는 듯이 쳐다봐. <laughs> 제가 이렇게나 앞에 있는데도 가질 않아요. <laughs> 이게 저희 방충망이거든요? 방충망 없었으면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왔겠어. 제가 휘파람을 불 줄 몰라서. 쳐다본다. <laughs> 놀래.
얘 본 거 같은데? 딴 거 보고 있어.
와.
그래서 얘네들이 그것 때문에 보증을 뭐 해준다 안 해준다 막 그런 소리를 하나 봐.
정말 며칠 만에 날씨가 여름이 됐어요. 벚꽃들이 다 지고 겹벚꽃. 짱 어디가? 짱! 짱 어디가?
어, 자꾸 켜. 어, 그
어. 아이고 더워. <laughs> 아이고 더워.
치킨 팔던 아저씨 없네 오늘?
어? 아, 어, 너무 아침이라 안 나온 거 아닐까? 낮이라?
아, 그런가? 근데 오히려 이런 때가 대목 아니야? 사람들 막 많이 나오고.
어, 아니면 오늘 딴 데 가는 날인가? <laughs>
곱창 아줌마처럼.
짱! 짱 안 더워? 야, 너 왜 빨리 가는데? 따뜻한 바람이 분다.
어.
뒤에도 있어, 머리 뒤에.
아니, 얘 언제 어디 가서 붙여왔어?
어. 응.
고객님 털 자르실게요. 털 잘라야 산책할 수 있어요. 털 자르실게요. 가만히 있어요. 고객님, 고객님께만 특별히 해드리는 거예요. 아시죠? 근데 왜 싫어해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털 잘해야 우리 맨날 털 관리를 하지. 이거 잘해야 우리 맨날 산책 갔다 오면 발 닦아야 되는데 금방 말리지. 털을 조그맣게 잘 자. 아이, 가만히 계세요. 고객님 가만히 계세요. <laughs> 이제 뒷발 해야지. 이제 뒷발. 고객님 가만히 계세요. 잘 잘라드릴게요. 아, 왜? 가만히 있어. 주고 싶어? 발 주고 자르고 싶어? 땅바닥에다 놓지 마. 잘하고 계세요. 그거 봐, 여기 벌써 여기 뭐 묻었다. 그거 봐, 여기 묻었지 벌써. 묻으면 돼, 안 돼? 잘 잘라줄게. 됐다. 이쪽, 이쪽, 이쪽. 잘라줄게. 이쪽. 어, 들어볼까? 이쪽 발 들어볼까? 그렇지. <laughs> 아, 가만있어. 이쪽 가기 싫어? 가기 싫어. 들어갈 거야? <laughs> 들어갈 거야?